자라라. <laughs> 어서 오세요. You don't have money. I have, I have money myself.
오, 오.
야, 나, 나 관심 없는. 네, 오늘은 집에 손님들을 초대하기로 해서 어, 집에 이 인테리어를 좀 바꿔봤습니다. 짜란. 기존에 여기 이제 식탁이 있었는데 저쪽으로 일단 빼놨고요. 여기에 캠핑 테이블이 하나 더 이렇게 오발탑이 올 거고, 이제 의자들이 이렇게 짜자자작 해서 총 일곱 명이서 집에서 이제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배승훈이 어디 있어?
얼굴 들이밀어. 여보세요.
안녕. 브이로그 찍는다고 기다린 거야.
아, 손에.
너가 얘기한 거야 방금?
어.
어, 나 무슨 뭐 이상한 아저씨가 얘기하는 줄 알았네.
야, 나 짐 들고 있는 거 봐. 교육이 이거 나한테 다 들으라 했어.
어.
<laughs> 이거 들고 있었는데 우리. <laughs> 짜라라라따.
안녕.
어서 오세요. 자, 오늘 밤은 길기 때문에 자, 상쾌환 스틱. 그 뉴스 자료를 봤는데 숙취해소라는 이 문구 자체를 넣으려면 어떤 그 식약처 인증을 받아야 된댔나? 상쾌환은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상쾌환의 힘을 빌려 밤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테무에서 야전 침대를 삼만 원에 샀다는 신규였군.
죽어! 죽어!
여러분 돈을 좀 쓰세요.
아씨. 나 이거 뜯어질 것 같아 이거. 지금 손가락 전완근 털렸어.
<laughs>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웃겨서.
야, 해봐. 도와주실 분. 땀난다.
규격이 애초에 안 맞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거 이게 아닌가? 설치 방법이?
아니, 맞아. 그거 맞아. 잘 좀 해봐.
아니 나 지금 힘이 다 떨어졌어. 한번 해봐.
야.
맞는 거 같긴 한데, 맞는 거야.
맞춰야 돼.
어. 해내야 돼.
안 되지? 안 되지 연서가.
아, 테무 진짜 좀만 더 크게 만들지 이 새끼들.
너무
천 아, 천
테무에서 산 거야?
아꼈어.
아껴서 씨. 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이거 진짜 남자들만 할 수 있는 저거야.
<laughs> 야, 못해.
야, 민규야.
아,
해봐.
민규야, 일로 와.
아 저번에 한번 했어.
이걸 안 했어?
어. 되는 거야.
그때 이후로 처음 쓰는, 그때 이후로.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이거 되는 거 맞아.
그때도 이렇게 했어?
어. 근데 좀 힘들겠어.
야, 지금 원배 불러와.
이거 이렇게 만들어줄게.
어, 야, 그렇게 미니까는, 어, 야, 금방, 금방 하네.
어, 쉽네.
됐어?
어, 됐어.
아, 이거 이 인 일
세 명이 필요한 거야.
<laughs>
이쪽도 한 거야?
야, 템 혼자 사는 사람 못하겠네 이거.
아, 그랬다. 어? 아, 맞다.
우선 오늘의 일 차 메뉴는 이제 해물찜을 이제 간단히 먹으면서 배를 좀 채우고, 그리고 이거 보면은 어떤 음식일지 추정이 되나요? 맞습니다. 바로 대광어! 광어를 썰어가지고 이 차로 이제 또 해산물인 광어를 먹으면서 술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안 열어줬던 거야?
어. 어서 오세요. 안 들렸나?
특종이다, 특종이다.
어서 오세요.
아이 아이 아이
아, 먼 길 오셨습니다.
뭐야, 뭐야.
먼 길 오셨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무 너무 많이 기다렸어.
아우 아구찜.
오시느라 고생들 하셨습니다.
일단 해물찜으로 일 차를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치? 안 추워?
이거 내 앞접시라고
아, 맞다. 언니 앞에 주변.
몰라, 아니.
아, 저도요.
이거 내 앞접시라고 주신 거야?
아니, 여기 있었어. 내가 한 거, 아, 내가 했나?
감동스러워.
어떻게?
가볍게, 가볍게 스타트.
자, 쌍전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탄산이네?
자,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냥
도마뱀도 있고 막 많잖아. 아, 도마뱀 도마뱀 키우는 사람은 좀 봤는데 달팽이는 또 처음이니까 뭔가 이유가 있나 했지.
음. 나 저 이제 대봉이 나오면 저 앞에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거든?
저희는 이제 와인을 마시고 소맥과 소주로 이제 지금 이제 달리고 있습니다.
오빠가 저번에 진짜 정신병 있는 애 같다고.
만 원했어.
걔는 좀 이상하게 생겼어.
음.
나도 근데 육준서 좀.
난 육준서 엄청 원했어.
뭐가 더 나아?
근데 약간 막판에 좀 애가 이상한 짓 해가지고 좀 별로긴 했는데.
아니 그냥 걔는 이상해. 너가 밸런스가 맞잖아. 걔는 밸런스가 무너졌어.
아니, 육준서를 너무 싫어해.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장발이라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하관이, 그러니까 중방, 여기가 긴데 장발이니까 머리가
음.
잘 어울리던데?
더 길어.
그러니까 멋있던데.
난 몸도 뭐가 좋은지 모르겠던데?
아, 근데 몸은, 몸은 커.
몸은 좋아, 언니.
정말. 음.
아니 막 완전 어깨가
근데 그거
비교해봐.
축 이렇게.
지금 아이에스오를 설정합니다.
아이에스오 눌러줘. 아, 이거 왼쪽 누르는 거?
어, 왼쪽 누르고 돌려봐. 그럼 아이에스오가 좀 낮아지면 괜찮을 거야.
딱치기 헤딩.
너 머리가 왜 그래?
소주로 먹을 거니까 이거 그냥 다 잘라도 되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하면 되죠.
아. 이거야?
머리가 왜 그래?
디지털이야.
어디 있는 거야? 오, 안 잡혀?
이거를 돌려.
여기.
아, 여기 있네.
영화에도 찍을래.
우리 결혼기념일 날 신당동 가서 와인 엄청 많이 먹고 왔거든?
뭐 이거 다섯 시간 오십육 분은 뭐야?
근데 여자친구분이 그때 어떠셨대?
그 친구 너무 좋아해.
괜찮았대?
어.
아, 진짜? 다행이다.
그, 그 어떤 느낌이었냐면, 자, 고학번 선배들이 아, 아 했어.
그 얘기 너 했어.
아,
<laughs> 아, 맞네.
뭐, 뭐, 뭘?
아, 우리 그때 했는데.
뭘, 뭘? 아, 이 세별, 세별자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억을 해야 말이지.
오케이. <laughs> 제 방송이었구나. 공영방송 드립시다, 우리. 그, 공영방송이 아니라.
맞아. 그런 느낌이긴 했어. 어.
근데 와, 엄청, 엄청 그거 했겠더라고.
고학번 그,
그, 긴장했을 것 같더라고.
아,
그니까.
왜냐면, 여대에서는 군대를 안 가니까 한 세 살,
차이 많이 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아,
맞아. 많아봤자.
많으면 네 살.
음, 그렇네.
다섯, 그러니까 다섯 살도 물론 휴학해도 술자리를 같이 할 일은 많이 없지 않아?
그렇네.
어, 전혀 없지.
그치?
거의.
<laughs>
오빠 수신자 부담이었어?
나 수신자 부담을 거의 전부 쫙 지내고 나 말년 때 전화기
그렇지.
아, 진짜?
받았지.
아, 오빠가 먼저 갔구나.
수신료, 수신료 전화기 없었을 거야.
야, 얘네
원매 뭐? 원매 쓸 일이 있었어?
원배 오빠가 먼저 갔구나.
아니, 나 뭐, 너 뭐, 아니, 여, 뭐, 뭐 여자친구가 있었어, 뭐, 씨.
나 수신자 전화기 썼지.
그러니까.
썸 탄 사람, 썸 탄 사람 있었어.
<laughs> 뭐래, 군대에서.
썸 탄 사람 있었어. 이씨.
군대에서 뭘 썸 타. 너 혼자 그냥, 야, 너 혼자 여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듣고 싶어서.
뭘 혼자 썸이야. 야, 야, 씨. 아, 야, 뭘 혼자 썸이야.
처음에 긁혔다.
여자 목소리 듣,
그러면 언니는 집에서 요리 안 해?
요리해.
만두국, 만두국 해줬는데 뭐.
아니, 언, 언니 집.
나?
요리해.
어, 나 하지.
음.
원배도 하고 나도 하고.
원배 오빠도 하는구나.
야, 너 요리 뭐 하는데?
나 요리 잘해.
오빠는 아예 안 해.
너 뭐 하는데?
난 찌개 잘, 된장찌개 잘 끓여.
응, 된장찌개 잘해. 맛있어.
오.
파스타도 잘해 난.
밀키트 없이?
오.
어. 그냥 내가 해.
그냥
오호호.
그러니까 두부 이렇게 이렇게 칼로
어,
어, 반
자르고.
썰고 된장 불고
잘라가지고
오,
고추 넣고.
오호.
오.
제대로인데?
오호.
진짜 맛있어.
원매는 여행 가서도 혼자 해먹잖아.
난,
아, 그래?
대단하다.
난 된장찌개 잘 끓여.
어, 나 찌개는 할 줄 모르. 나
아, 원배 어머니,
오빠는 아무것도
파스타밖에 할 줄 몰라.
아니 원배 어머님이 요리를 잘하잖아.
못해.
우리 엄마 요리.
아, 또 야무지게 하지.
어머님이, 그러니까 어머님이 비주얼이
야, 이거 고래 고래사가 네임밸류야. 치는 거야, 여기.
아니 거의 그냥 떡볶이인데 떡볶이 색깔이?
진짜 색깔이 완전 떡볶이.
완전 떡볶이인데?
얘는 근데 색을 못 살린다. 이 카메라는.
아, 지금 이게 D로그야.
얘도 로그가 있어?
<laughs> D로그로 촬영이야.
개나 소나 로그야.
로그 촬영해야 돼.
너 왜 그래?
어, 지금 느낌 좋다.
먹기가 좋아 일단.
그러니까 그것도 팔더라고. 파인애플 안에 담긴 것도. 근데 그건 더
아이.
네, 지금은 저희 무척클럽의
비싸더라고. 이거는 세 개에 사천 원인데 엄청
응?
신년회를 한창 진행
싸지?
집이 좀
중입니다. 그래서
근데 파인애플은 하나에 팔천 원인
편하겠다.
원래는 저와 이제 유린의
거야.
야, 무조건 이거
신혼집에서
어차피 다
사지.
집들이를 했어야 되는데
버릴 통이잖아.
응.
우와.
나 쓰레기야.
집이 너무 좁고 잘 수 없는 관계로
이거 세 개에 사, 이게 세 개에 사천 원이야.
야, 이거 좋다, 이거.
좀 넓은 우리 경환이네와 유진이네 집에서 집들이를
가성비 좋다, 이거. 효율도 좋고.
와, 원배가 더 잘하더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것만 하는구나.
뭐라고 쭈글쭈글거려.
<laughs> 아니, 원배.
야, 남자답게 시원시원하게 해.
그리고 이게 칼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과를 움직여야 돼요. 사과를 이렇게 싹 끝에 끝자락 싹
그만해. 거기까지는 아니야.
끝자락 사과 싹 이거 끝자락 이렇게
아, 나 못 봤어. 자세히 못 봤어.
아니 봐봐 여기 이거 봐.
야, 사과가 씨 이렇게 나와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요건 좀 아니긴 해.
아, 원배 인정, 원배.
<laughs> 이 새끼들아.
원배 인정.
저거 저 거, 저거야 거의 샤, 샤베트야 샤베트.
이거 너가 한 거야, 내가 한 거야?
퍼먹으면 돼.
너가 한 거야.
야, 이건 음식이야,
아니,
아니 껍질이 무거워.
음식.
아, 난 대봉 씨 저거 밥 주려고 배, 배고파 보여가지고.
껍질이 묵, 묵직해.
어, 아우, 또 고급스럽게 쓰는데 또 이렇게 쪼개가지고 비트는 거.
아, 이렇게.
까분다. 야, 야 까불어.
<laughs> 야, 야, 아, 손 조심해.
여기 딱 이렇게 딱 V자
야 거기서 살짝이라도 살짝이라도 피 보면 너
야, 야, 야.
V자 해주고
제일 꼴찌인 거 알지?
그니까.
오, 원배 약간 엄마 스타일이야.
사과 돌리고 딱 하고 톡 이렇게.
오, 오. 아, 원배가 근데 좀 그게 있네.
어, 원배가 좀 까불 줄 아네.
그러니까 손은 안 베요.
그냥 먹. 아니, 속성 과외 한번 해줘?
아니, 근데 조절이 필요한 게
조절을 못하잖아, 조절을.
아니 경환이 내가 봤을 땐 경환이가 기획이보다 잘해.
손이
어?
그래.
아니 이
아니,
아니야.
칼 잡는 느낌은 훨씬 안정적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손,
베일 것 같은 느낌은 없잖아.
섬세함이 없잖아.
아 그치, 그건 맞는데.
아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 결과로 증명한다고.
아니, 이
아니 손을 안 베는 게
야 프로의 세계는 무조건 결과야.
엄지가, 경아, 엄지가 여기 위에 올라가서 두께감을 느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서 이
엄지가 여기 해야지.
근데 얘는 배 있는 게 무서운 거야.
나는 나는 나 한번 나 한번 공포심이 있었잖아.
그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그 두께는 안 먹으면
피만 안 보면 돼.
아니, 이 위에 있어야 덜 베이지.
썩어요. 이렇게 하면 베이지.
이렇게 하면 칼, 칼이 가는 경로에 너 손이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는 이거 못해.
그래.
그래, 경, 경환 이론이 이거야.
각자 스타일이 있어.
아, 스타일 있어.
이, 이만큼만 간다
어.
그래.
이거야.
나는 딱 조절해.
위치를 계산했다 이거야 지금 경환이는.
나 저 노란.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좀만 하면은 긁어버려.
아니 말하잖아. 아 결과를 내라고. 껍질이 지금 거의
야, 껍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사과를 거의 다이어트를 시켜놨어 지금.
야, 손이 베어버리잖아? 그러면은 손이 베면은 펌핑 돼가지고 지금.
손이 안 베이지 나는.
이게 팔, 팔에 힘이 왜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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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야!
야 이거 완전 완전 빵점이지 이거는. 이거 완전 빵점이지.
감점.
술잔을 엎어버렸다?
옐로 카드야.
야 이거는 야 옐로 카드.
아, 이거.
영화 티켓 주잖아.
사과 잘 깎아놓고.
우린 나 이런 얘기 많이 해 유리랑.
야, 여기도 잘하네.
어, 뭐야?
어?
<laughs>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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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야야.
야,
야, 얘 뭐야?
야, 여기가, 야, 여기가 있었네.
제일 잘 깎는데?
야, 야 얘가 제일 잘하네.
야, 야, 민규가
야, 숨은 고수가 여기 있었어.
어 뭐야?
있었네.
나 맨날 깎아 먹어서 나.
아, 진짜?
오야, 오야, 아야,
아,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어?
역시.
가만히 있었어?
야 이게 잘 깎는 거네.
어, 우리 아예 안 했어. 우리가 안 했어.
아예 안 했어?
우리.
야 이게 잘 깎는 거네.
얼마나 가소로웠겠어.
아니 속도가 달라. 아니 속도가 달라.
가소로웠겠어.
속도가.
보면서.
야, 뭐야, 너 뭐야?
야, 나, 나 이렇게 못 깎아.
아니 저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가소로웠겠네.
여기는,
깎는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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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여기는 우리 여성, 야, 여기는 여성들 사이에서도 넘버
이거 봐.
와, 와,
원인데, 민규는.
아니 야 이게 잘 깎는 거네. 아이.
대박이다.
아,
가소로웠네, 민규 오빠.
에?
너무 좋지.
담배 냄새 나는 그 위스키도 있어.
그렇지. 유진이 개인적으로 간다. 뭐, 뭐,
저 한 잔도 안 뺐어요.
그래.
하면서.
아, 말랑이야 잠깐.
근데 이거 손떨방이 되게 잘 된다.
얘는 그러지. 그 액션캠이니까 극한적인 상황에 있어서 얘는 이게 잘 되는 거야.
아, 액션캠이구나.
어.
오, 진짜.
그게 보인다고?
아니야, 나 엄청 집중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아니, 이거 찍고 화면을 보고 봐야지.
예진이 오.
저 오바가 심하네 이분도.
유진이 오늘 필살기 많이 쓰네.
야, 그러니까 야, 유진이 오늘은 술 안 취하겠다 진짜.
그렇지. 나 조금 힘드네 이제.
그것보다 샤인머스켓이 좀 더 비싼가?
아니 근데 진짜 시골 애들 모아놓은 다음에 서울 음식 대접하는 그런 느낌이다.
이런 음식 있다고?
맛있어.
아니 근데 그 치즈 자체도 단데?
그러니까 이 단맛이 있어.
치즈 자체도 단맛이 있는데?
그러니까 치즈도 살짝 단 치즈인데 근데 아니 근데 이거야.
아까는 없어.
근데 아니야, 치즈가 달진 않은데 샤인머스켓이 단데 소금을 넣으니까 그게 극대화되는 거야.
그런 건가?
아,
아니, 올리브유 맛이 너무 센데? 너무 맛있는데?
아까는 확실히 이 단맛이 없었는데 얘 이거를 먹으니까 어 달짝지근한 맛이 나.
아니 빵도는 맛 단맛이 없어서 얘는 나 치즈가 먼저 들어갔거든 입에.
나 그래서 꿀을
이거 다 드시고 또 해드릴 테니까 많이 드세요.
어, 진짜요?
나 꿀을 꿀을 조금 뿌린 줄 알았어.
네네.
마음껏 먹어야겠다.
마음껏 드시고 다 드시고 가세요.
유진아, 냉장고에 뭐 닭발 뭐 다 빼. 요것만 넣어. 샤인머스켓이랑 치즈만 넣어. 왜 그 이상한 거 뭐 자리 차지하고 있어. 월세 내라 그래 닭발한테.
이게 완전 술안주가 완전히 영어네 <laughs> 진짜.
아, 제대로야, 제대로야, 진짜로.
요거야, 요거야.
<laughs> 너무 맛있어.
이거는 나는 돈 주고 사 먹어 진짜.
뿌듯하다, 뿌듯하네.
그때도 막걸리 뭐 하나 더 사고 먹었잖아.
아니 소주를 마저 먹고 소주 마저 털.
아, 이, 아 소주를 먹고 이걸 먹어?
우리 단체 사진을 지금 찍을까?
정원아, 규영이 바지 한 개만 주라.
아 이따가.
어, 줄게.
내일 아침에 찍어.
야 그러게 야, 단체 사진이 없네. 야 여름이 더 좋다고?
응.
아, 오히려 겨울이 나은데.
켜질까?
저건 너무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예.
영.
견적 다른 데를 좀 일단 보고
이성적으로
맞아,
어,
대화해가지고
대조하자.
어차피 일단
이거.
보고 예진아 어쨌든 오늘 들은 얘기 못 들은 걸로 해.
잡아놓은 게 있으니까.
<laughs> 그게 맞아. 어 그게 맞고
근데 이거 진짜 맨정신에 둘이 그냥 아무 다른 사람 얘기 듣지 말고
맞아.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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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이것만 봐.
아이 저게 맞아.
맞아, 그게 맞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왔는데 오늘 이런 얘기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야. 원래 우리 맨정신에 이성적으로 딱 이렇게 딱 했어. 근데 갑자기 이제
예지 약간 바라는 게 좀 좀 있긴 있나 보네.
아니, 여기도
아 뭐 있지?
산 거야?
알든에 백오십.
어, 모이치에서 산 거. 그리고 셋업 육십만, 내가 한 백만 원 썼고
어.
만 팔십.
유리가 한 팔십 썼고.
아 근데 이
언니가 진짜 조금 샀네.
너 구두 다 포함해서 백만 원?
그래.
나
응.
일, 이 부 포함?
셀프 메이크업 했으니까.
아 일, 이 부는
언니 메이크업 언니가 했어?
이 부는 일 부, 그러니까 식장 그거는
경환이가.
엄청 잘했다.
경, 경환이한테 했으니까.
음.
열심히. 근데 돈을 많이 쓰긴 했어.
아 둘 다 싸게 했네.
<laughs> 뭐 여러 가지 사면서.
언니 메이크업 진짜 잘했다. 저 본인이 했으면.
맞아, 어색한 거 없었어
잘했어.
어.
전혀. 음.
결혼 얘기해 지금. 너무 야,
야, 민규야, 야,
아니야! 정신 차려!
야, 야,
새겨 들어야 돼.
그래, 야, 이 새끼
듣고 있어.
우리
너무 먼
들어야 돼.
결혼
얘기라고
아니 뭐,
얘기했을 때
생각하면 안 돼.
어 그때쯤 또 해주겠지 너네가.
아무 야, 무념무상해 지금 완전히.
그때쯤 또 해주겠지.
안녕.
아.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돼? 야, 사월이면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아니, 나는, 나는 언니 갔다 와서 찍을 줄
사월?
일단 너네가
알았어.
근데 갔다 오면 만약에
여기 우리
와 진짜 끈적하다.
기대된다. 이게 성시경이 만든 거야?
성시경이 만들었어?
성시경이 뭐 그거 한 거 아니야? 경탁주니까 성시경의 그거 아니야?
호씨.
경에
저희는 일단 그 회와 어, 라면, 김치라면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
야, 안 좋은 사람 있어?
굉장히 많이 먹었고요. 술도 많이 마셨습니다. 저는 내일을 다 기억하고요. 내일 제가 어떤 말을 했는지 어록을 같이 이, 기억해 보시죠. 저는 다 기억합니다. 지금 저를 찍는 카메라가 굉장히 많은데 이거에 굴하지 않고 저는 그냥 무뚝뚝하게 가겠습니다.
브라질. 하거든?
음.
가격 대비 확실히 맛이 있어. 네.
자, 우리 기억군께서 산토리 위스키, 올드 위스키를 이렇게 또 보내주셨네요.
준영이 진짜 인정했어. 어. 그,
같이 자리를 하면서 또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이거 말고 아마 딴 거 샀을 거야. 얘 야마자키 아마 샀을 거야. 그 알코올 그 탁.
산토리 올드 위스키, 음!
보면 돌고 돌아 조니 워커 블루래.
그건 맞긴 해.
맞아?
아, 그래?
결국엔 조니 워커 블루로 간대.
나는 블루, 블루가 완전 끝판왕.
나는 근데 조니 워커 블루 맛있는지 몰라.
그냥 완전 그냥 뭔가 과일 주스 먹는 것 마냥
맛있긴 해.
진짜?
완전 밸런스가 딱, 아, 죽여.
그러니까 밸런스가 엄청 좋대 조니 워커 블루가.
죽여.
난, 난, 나도.
나 아직, 난 아직 쌈, 싸닙인가 봐.
나도 안 먹어서 몰라.
응, 나 싸닙인가 봐.
나도 내 돈 주고 사 먹는 적 없어.
저도 입맛에 그렇게 디테일이 있지 않아가지고 모르겠어요.
유영이 두 번 다 내 내 친구 남자친구.
예진이 친한 바로 언니한테 뒤집어 씌우는
언니 왜 이렇게 먹어?
저 인성보소.
오, 야야야야. 야, 유진 취했다. 에이.
아유,
야, 유진이 얼라다
유진이.
아유.
얼라.
내가 유진이 이겼다.
야, 야, 짝, 야, 짝대기를, 짝대기를 들어가자.
예.
유진이 얼라다 얼라.
빨리 인정해줘.
한 잔, 한 잔 털고 또 다른 거야.
어우, 니.
에이, 아무도 따라준 적 없어.
야, 유리가 거짓말하지 말래잖아.
어이.
아니야, 오빠.
같은, 같은 편이 없어. 같은 편이 없어.
이해해줘. 원배 오빠 나랑 비슷해.
어메, 어메, 어메 좀 살려줘.
비슷해. 나랑 비슷해.
야, 어, 살려준다.
엄매 근데 오늘 많이 버틴 거야.
비슷해, 비슷해.
아유.
엄매 오늘 많이 버틴 거야.
야, 근데 유리는, 근데 유리는 어떡할 건데?
같은 편이 없어. 유리 지금 멀쩡해. 유리 지금 내가 봤을 때.
아니, 유리 언니가 잘 마시는데. 그러니까 너무 슬픈데 이게 올릴 겨를이 있을까?
아, 막 장례식장 이렇게 막 찍어가지고
어, 나는 그거 공감 못해.
그러니까 사실.
저는 에센스 올립니다. 차크라테스 구독해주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희 드레이크의 장례식을 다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사과부터 받죠.
우리 그 드레이크의 장례식을 우리 다 같이 추모하는 그 뭐였습니까?
이거, 이거 해줘.
팍팍팍팍팍.
이거, 이거, 이거 오빠 이거 해줘.
근데 드레이크가 죽었어?
아니 이게 자 근데 그저 A 마이너 A 마이너 이게
이거, 이거 해줘. 이거 찍어줘. 이거
마이너.
이게 어떻게?
찍어줘야지.
디스.
이 켄드릭 라마가 드레이크랑 사이가 엄청 안 좋아가지고.
디스곡 디스곡. 야, 원배 코 곤다.
영분이다. 야, 천생연분이다 진짜.
야, 원배 코 골아.
이거
야, 저러고 둘이 같이 자는 게 진짜 천생연분이다.
뭐야, 뭐야 저거.
야, 원배 코 곤다.
둘이 잔다.
잠깐만.
커피 한 잔하고, 야 커피, 야 술 깬다 하면서
베라 가서 딱.
저희 일단은 패배자들의 모습이죠.
그냥 하지 마.
잤어.
그래, 맞아.
저기 쓸었어.
이게 맞죠.
바로
패배자들의 모습이라고 봐도 되고, 뭐.
야, 예진아, 예진아, 겸상하지 마.
<laughs> 꿈틀꿈틀 한다 원배.
왜냐면 쟤 있잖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주름 개 잡는다? 야, 뭐 아직도 안 일어나 하면서 막, 야, 뭐 숙취가 있어? 막 이런다고.
원배,
아니 방에 들어가서 자라 해.
미쳐버려.
원배, 원배 지금 긁혔어. 원배 긁혔어 지금.
야, 나는 뭐, 나는 뭐 아무렇지 않은데, 어휴, 뭐 그거 먹고 속이 안 좋아?
원배 지금 맹견신이야.
막 이러면서 막 머스켓을 토마토를 그냥 완전히 이렇게 완전 던져버리고 리코타나 샤인머스켓, 그다음에 그쪽에 extra virgin olive and and salt and pepper.
아니 내가 먹고 싶다고 토마토. Olive oil, salt and pepper.
<laughs> 페퍼, 페퍼.
네. 아, 그렇게 해가지고 한 잔씩 딱 내면 여기다가 위스키 한 병 딱 먹어.
그거 하고, 그래 그거 하고 엽떡 땀 찔찔한 다음에 바로
어. 그렇지.
바로 재워.
이렇게 재워버려.
근데 사실 옆, 엽떡이 먼저긴 해.
오늘 안주에 대해서 그 일평을 해주자면,
원래 없을 때 나왔어. 가을 겨울?
네, 잘 들었습니다.
원래 없는 걸 기대하기에는
오늘 대공어에 대해서 이렇게 한 평을 해주자면,
근데 나는 웨이브는 진짜 까맣게 효과가 나와. 그래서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아, 진짜
이거
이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
이 윌리 원카 다음
뭔지 알아?
윌리엄.
맨살 맨살.
이게 이게 개추한 포인트야.
따뜻해? 발 따뜻해?
어우, 씨.
이거
예, 여기 쫄쫄이 쫄쫄이 라인을 보여줘야 돼.
이거 김원중 아니면 이거는 이
이거, 이거 쉽게 이거.
그러니까 너가 며칠 전에 이거를 숯을 쳐서 이 정도지.
틈새는 어.
아, 수술 쳤어.
네가 뜯었잖아.
<laughs> 너, 아니, 잠깐만,
숯 안 쳤으면
네가 들었잖아.
네가, 네가, 네가는 우리 백인들에서는 조금 저기랑 <laughs> 비행기를 타고 가던 저기랑 사랑 사랑하는 애도 원하다
네가? 에이, 네가? 나, 나, 자, 자, 나도. <laughs>
어, 어, 어.
갑자기 갑자기 배도 배도
얘 기준에 맛없는 거 보면 눈이 좀.
깜짝 놀랐네.
배도뱅이야.
좋아해?
아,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이 적상추 말고 이 파란 상추랑 배추.
저거 저거야. 박상면 저거 해피투게더에서 김 라면에 김치 넣을 때.
어,
아, 왜요?
아, 아이씨, 나 깜짝 놀랐네. 아, 왜요? 아이, 뭐 라면에 김치 넣으면 안 돼요?
너무 귀엽지?
나도 키우고 싶다.
사, 구백오십 원이었니?
어, you, 오케이.
여기서부터 이제 사실 근데 진짜 배기들의 대화긴 해.
아니 팩트를 말해줘도 왜 이래?
오.
아, 나는 경원이의 여자친구를 뭐 내가 다 본 건 아니지만 뭐 다 봤을 수도 있고, 그래도 막 그런 이런 비주얼적인 면에서는 유진이가 그래도
아니, 비주얼적인 건 당연히
유진이가 제일
제일, 아
내가 낫고
예뻐.
유진이가
뭐래?
유진이가 제일 예뻐. 안 봐도
유진이가
아니 비주얼 말고.
제일 예뻐.
제일 유진이가 제일
아 비주얼도
야, 너 잘해.
압도적이었고,
저 저는 뭐 어때서요?
아니, 잠깐만. 아니.
무시는 장원배를 장원배 군에게 한마디.
넌 졌어. 너 나한테 졌어. <laughs>
원배는 그냥 죽었지. 원배 그 유진이한테 안 되지.
원배는 안 돼. 한마디 한 번 더.
미안한데 원배는
우리 지금 몇 시야?
You lose.
지금 세 시 오십사 분인데
야 얘네 아무것도 모른다.
진짜
원배는 목숨이 두 개인데.
우리 다 살아있어.
진짜로
원배 갑자기
그럼,
우리는
부활한다고.
그럼.
야 원배는
겨.
최영만이 잡아도 절대 난 이만큼은 반복 포인트. 어프로치.
포인트 블랙 포인트 블랙 포인트 블랙.
야, 내가 잡으면 잡히겠다.
보이 블랙 블랙 보이 블랙 보이.
Point black, point black.
아우! 뭐 배터리도 없어 지금.
있어.
뭐, 뭐 찍지도 못해.
아니야, 나 오빠, 오빠가 들어갈 때까지 잘 여기 있을 거야.
어? 와 대박.
어.
이게 사랑이야?
천만 원쳐.
진짜 사랑이다.
그럼 살아야지.
쉣.
이게 사랑이니?
진짜 절대.
이것도 사랑이니?
사랑 별거 없습니다. 아내가 이렇게 누워 자는 게 사랑입니다.
이렇게 기다려주는 거.
이게 사랑입니다.
이게 사랑이지.
이거 겪어보지 않은 사람 결혼하지 마세요.
이걸 어떻게 겪어보고 결혼을 해?
너 할 수 있니?
이걸 어떻게 겪어봐.
너 할 수 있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야지. 씨. 이게 불락이야? 이게 불락이냐고. 이게 불락이야.
누구는 냅두라고, 손영호는 냅두라고 뭐.
이게 불락이야.
선명은 또.
신명을 냅두라고.
응?
내가 내내 얘기했잖아.
뭐 이러 이러고 저기 들어가서 주무세요.
형 짜가리는 안 되겠다.
야 챙겨라. 야 네 친구 챙겨.
들어가서 주무세요. 아니 왜 이러세요 여기서.
뭘 친구야, 와이프지.
네 와이프 챙겨 빨리.
일단 아 들어가서 주무세요.
아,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야 씨. 야 진짜 자존심 챙겨봐.
아니야, 아직.
아
진짜 아니야가 바로 나오네.
빨리 들어가 자.
아니야, 아직.
나, 나 아닌데?
아니야가 먼저 나와.
나 안 취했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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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닌데 아닌데가 먼저 나오네.
아 힘주지 말고 빨리. 힘주지 말고. 허리 개 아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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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 귀여워. 귀여워.
진짜 빨리 일어나.
졸리.
아니야가 먼저 나와버려.
아
그래도,
야, 나, 아니, 난 저
일어나.
그래도 원배는 이겼다.
느낌, 나
아 진짜
나 그게 중요하지.
저 느낌 뭔지 알아.
원배 원배 개 발라버렸다.
그래도 원배는 이겼다.
나 저 느낌 뭔지 알아.
우리 외형이 지금 이십만 원이 용돈이야. 그러니까 적금 다 빼고 적금 다 빼서 이십만 원 용돈이야.
그래. 그래.
근데 어디다 돈을 쓰는지 알아?
그래.
우리 누나랑 술 먹는데 돈을 써.
그래.
근데 우리 형, 형이 스트레스 뭔지 알아?
그래는 무슨 그래야.
이, 이 누, 우리 누나가 술을 먹는 거 너무 좋아해.
삼십만 원에 나랑 외식하는 것도 포함이야.
그럼 누나가 그거 안 사셔?
아야, 뭘, 뭘 사. 같이, 같이 쓰는 거지.
아니 그 layover 가서 밥 사 먹고 이런 거 빼고.
와.
예이.
야, 그러고 포함해봤자 얼마 안 돼.
야, 이 기름값이.
그래. 아니, 얘 하이브리드야.
야, 해봤자 얼마
아우, 야
한
안 돼.
이거.
달에 기름 두 번 넣어.
야, 야, 삼십오면 너네 해봤자 삼십이야.
야, 그럼 사십에, 야, 사십에 기름값 넣는 걸로 하자.
그래, 그거랑 짝, 그거랑 통이야.
그렇게 하자. 내가 십만 원 올려줬다, 기름값으로.
뭐가? 사십오만이야?
야, 나 우리 매형 불쌍해 죽겠어.
아니, 사십만 원에 기름값 포함. 어때?
야, 그러면 남는 게 삼십이야. 만약에 풀로 써도.
뭔데?
그 나머지 이렇게 하면은 몇 년 맡기면은 저거 좋은 집 살 수 있어? 아니, 이제 내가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봤어.
뭐?
몇 년 딱 이렇게 아내한테 딱 맡겼는데 갑자기 이혼 소송 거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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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진 거 없는데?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아 이거는 이거는 약간 경제권 경제권 맡겼어.
짜증나.
막 월에 막 이렇게 막 해. 자기야 우리 얼마 있어? 어? 갚을 거 몇백 있는데?
얘 내가 봤을 때 이상한 커뮤니티 하네. 우리 아빠가 나한테 진지하게 규혁이 혹시 일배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지?
이거 아...
이랬는데.
아, 아침 풍경입니다. 일단 저희 같은 경우는 어제 다섯 시인가 다섯 시 반까지 버텨버렸고요. 여기 폐잔병들. 어제 갑자기 그냥 드러누워 버려가지고 여기 폐잔병들이시고요. 우리는 이겨버렸죠? <laughs> 우리는 이겼습니다. 얘기처럼 복잡하지만은 않아. 어, 삼십 대가 날밤을 까면 이런 그림이 이제 펼쳐집니다. 그래도 어제 조금 일찍 잤던 우리 원배군이 계란말이를 해줬고요. <laughs> 자, 일단 오늘도 아침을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배가 칼질을 기가 막히게 하네.
아니 아니야 아무거나 아니야.
야, 칼질할 때 찍었어야지. 다 끝나고 찍었구나.
그러니까 칼질 서걱서걱 소리가 너무 좋았는데?
오호, 송파구 최수종.
용산구예요 지금은.
용산구는 뭐야? 용산구 션이야?
아니, 용산구 그거.
원배 많이 먹겠지?
육준서.
용산구 한 삼준서 정도?
실준서가 달라 했어. 실준서.
이거 몰라? 이게 딸한테 부르는 노래란 거를 알고 나서 F가 이거 후기 올린 거 있어. 오열하는 거.
호들갑들 자제 좀요.
딸한테 술이나 한.
웃긴 얘기하거나 유진이 얘기하면 옆, 옆모습 보면 광대가 <laughs> 올라갔어.
<laughs> 맞아. 맞아. 혼자 미소 짓고 있어.
그거 재밌다고?
나중에 볼라고 찍는 거야.
아니야.
홈카페는 브레빌 머신.
받으시면 하나씩 주세요.
술과 싸우고 있어 안에서.
진돗개 나오기 직전이네.
이 병마들하고 아주 안에서 지독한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아, 기억이.
몇 번 받아봤는데 엄청 기계적으로 해.
아, 그러니까 속눈썹 진짜 답답한 거 빡 붙이는 거.
그러니까 진짜 잘하는 아니면 그렇게 하니까.
맞아.